자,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종목 바로 이삭 엔지니어링입니다. 어, 최근 시장에서 이 로봇 하면은 단순히 움직이는 기계만 떠올리고 계시나요? 이제는 그 단계를 넘어서 이 피지컬 에이아이 산업용 로봇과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결합된 진짜 수혜주를 찾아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있는 이 이삭 엔지니어링은 산업용 로봇과 에이아이 기술을 융합해서 이 제조 현장의 완전한 자동화를 이끌어주고 있는 기업이죠. 아직 시장에 주목을 받지 못한 종목으로 또다시 한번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자, 왜 이 기업이 앞으로 떠오르는 강자가 될 수밖에 없는지 그 압도적인 기술력과 차트 속에 숨겨진 시그널 지금부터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종목은 이삭엔지니어링 같이 본다고 얘기를 드렸죠. 이 산업 현장 자동화 전환을 앞두고 다시 한번 주목을 받게 됐는데요. 그 내용 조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제조 에너지 분야 엔지니어링 서비스 제공하는 이삭 엔지니어링은 국내 한 후판 공장에서 이십 년간 사용되어 온 이 패키지 제어 시스템을 최신 산업용 피씨 기반 자동화 시스템을 전면 업그레이드하는 프로젝트를 수행 중이다라고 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업계에서 이번 프로젝트를 기계 설비와 함께 도입돼서 수년간 해외 시스템에 묶여있던 패키지형 제어 환경을 국내 기술로 독립시킨 전환점을 보고 있다는데, 이 내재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장기적으로는 유지 확장 개선이 모두 가능한 구조를 확보함으로써 산업 현장의 디지털 전환 속도를 끌어올릴 수 있다는 분석이 있다. 자, 이삭 엔지니어링은 이번 사례를 계기로 노후 패키지 제어 시스템을 최신 자동화 구조로 전환하는 분야에서 기술적 신뢰도를 더 강화한다는 계획이다. 특히 단종 하드웨어, 기술 공백, 해외 의존이라는 공통과제를 안고 있는 산업 설비 전반에 동일한 전환 모델을 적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 회사 관계자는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시스템 교체가 아니다. 이 노후 설비를 지속 가능하게 운영할 수 있는 자동화 구조를 설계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면서 앞으로도 생산 중단이 없는 전환 기술과 국내 기술 기반의 자동화 역량을 바탕으로 산업 현장의 디지털 전환을 선도해 나갈 것이다 라고 밝혔다고 하는데요. 자, 이삭 엔지니어링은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산업 자동화에 있어가지고 독보적인 위치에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죠. 이 주요 고객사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전 등 이 반도체 그리고 철강 관련한 국내 대기업을 고객사로 두면서 안정적인 성장을 이뤄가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어요. 이 재료적인 측면에서 이 제어 시스템을 최신 자동화 구조로 전환한다라는 이 내용만 가지고도 굉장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종목을 안 볼 이유가 없다. 앞으로 이 시장에서도 산업 자동화라는 재료를 가지고 부각을 받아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럼 우리는 이삭 엔지니어링 이거 차트 보면서 이야기 조금 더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이삭 엔지니어링 차트입니다. 자, 여러분 차트 분석할 때는 항상 크게 봐줘야 된다는 거 꼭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이 이삭 엔지니어링은 오월 이십구일 날 이 캔들이에요, 여러분. 이 고점. 그간에 매집을 해왔던 걸 갖다가 이 고점에서 어느 정도 털어낸 게 차트에서 확인이 되고 있고, 그 이후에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현재까지 다시 재매집에 들어가준 흔적 역시도 차트에서 함께 확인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종목이 이 재매집을 하는 데는 분명 이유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이 스마, 산업 자동화 그리고 스마트팩토리 관련 종목으로 부각이 되어줄 것을 미리서 좀 예측을 하고 진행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오늘 이삭엔지니어링 흐름에서 참으로 아쉽다라고 생각이 든 부분이 있었어요. 종목이 이 맥정 구간을 돌파했음에도 추가적인 지지를 하지 못하고 이 무너져 내렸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무너지지 않고 좀 지지가 나와줬었더라면은 오늘 이렇게 맥정 구간을 이탈하는 흐름이 아니라 최소 이 만 칠백 원 라인까지의 상승이 종목에서 나와줘야 되는 자리가 되어줬을 텐데 참으로 아쉽다라는 생각이 든 것 같습니다. 지켜보면서. 그럼 이러한 흐름을 택한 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종목이. 그죠? 상승을 위한 매물대 소화가 필요했나 하고서 봤더니 이 매물대 소화는 이미 앞전에 전부 다 끝낸 것으로 보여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돌파 또는 지지를 하지 않고 조정을 택한 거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종목에서는 시간을 좀 끌고 있는 것과 같거든요. 가야 할 자리를 가지 않고 조정을 택했다는 거는 어, 종목 자체에서 일단 재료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좋은데 이거를 시장에서 부각을 시킬 만한, 그러니까 이 호재로서 작용을 해줄 재료 준비가 아직 덜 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삭 엔지니어링이라는 이 차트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좀 살펴보면은 자, 종목에서 어디를 칠천삼백 원 라인 여기를 이 구간을 지지가 나오면은 어디까지 이 구천삼백 원 라인까지의 상승은 반복적으로 주고 있다는 것과 이 구천삼백 원 라인 돌파하면은 최종적으로 어디 만 이천삼백 원 구간 여기까지의 상승을 이 패턴적으로 주고 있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내가 이 종목을 좀 모아가겠다라고 가정했을 때 어디를 구천삼백 원 라인 이 아래에서 내가 계속 이렇게 모아간다면은 단기적으로 이 종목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을 굉장히 연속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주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어떤 종목은 모아가는 데 있어서 기간이 길어지게 되면은 이 기회비용 측면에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이 기간적인 부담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삭 엔지니어링은 이러한 측면에서 내가 모아가도 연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구천삼백 원 라인까지는 항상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간적인 부담이 굉장히 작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차트를 이삭 엔지니어 전부 만들어줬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에 관심을 갖고 이런 측면에서 조금 더 모아가볼 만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 구천삼백 원 이하 그리고 칠천삼백 원 라인 요 사이에서 집중적으로 앞전에 이 주요 매집이 이루어졌던 흔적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지금부터 이 구천삼백 원 이하부터 종목을 모아간다라고 가정을 해봐도 평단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다라는 거, 어, 이것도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거죠. 따라서 이 이삭 엔지니어링은 구천삼백 원 이하 그리고 칠천삼백 원 라인까지는 우리가 조정이 올 때마다 분할로 모아가는 트레이딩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꼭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종목도 차트는 이미 만들어졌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재료가 언제 부각이 되고 그리고 언제 출발하냐의 차이예요. 사실 이번에 상승이 나와주면은 아무래도 이 만 이천삼백 원 라인까지는 이제 무난하게 상승을 이어갈 것 같은데 이 산업 자동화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로 여러분 이 이삭엔지니어링 꼭 관심을 갖고 지켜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종목을 트레이딩할 때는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이 종목을 트레이딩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이 종목을 공략을 해보실 분들은요. 자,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공일공 칠삼구칠 이사삼팔 번이고요. 제 개인 번호예요. 제 이름 아테나로 한 번씩 꼭 저장을 해주시고요. 어, 여태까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린 내용들이 종목을 대응하는 방법이나 타점 이런 것들이 나는 좀 공감이 가고 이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자가 되어졌다 확인을 위해서 자, 이쪽 번호로 숫자 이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종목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나 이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어디까지 끌고 가면서 종목을 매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이렇게 타점은 드리고 있습니다. 타점 알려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주식을 매매하면서 중요하게 보는 게 결국 이 타점이 아니잖아요. 그죠? 내가 과연 이 종목이 상승할 걸 알아도 결국에는 이 매수 버튼에 손이 나갈 수 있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일하고 계실 때에도 중요한 매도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리겠다라고 약속을 좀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공일공 칠삼구칠 이사삼팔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오늘부터라도 당장 이 종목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살펴볼 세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세 종목의 특징 지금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 이 로켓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기부터 자, 만 사천오백 원 라인부터 여기 돌파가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지금은 현재 세 배 이상의 상승을 하고 위로 더 추가적인 상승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죠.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이 사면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도 역시나 이 바닥권에서 아주 고정된 이 저항대 라인을 뚫고 나니까 어때요?
이 만 오천 원 라인 이 부분을 돌파하고 나니까 종목 고점이 이제 오만 이천팔백 원으로 여기까지 급등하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종목은요. 자, 한국 피아이엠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우리가 그동안 이 돌파를 못했던 아주 중요한 가격이 있었죠. 만 사천육백 원 라인이에요. 근데 여기를 돌파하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거의 네 배 이상의 급등을 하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서 또 한 번의 파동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요. 여러분 제가 전부 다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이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살펴보면은 제가 구월 사일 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종목에서 제가 얼마를 언급해요? 이 종목은 일만 사천오백 원 라인 여기를 언급을 해주는 모습이 정확하게 포착이 되어주고 있죠. 이 가격이 로킷헬스케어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대로 제가 언급한 가격에서 로킷헬스케어는 어떻게 거의 세 배 가까이 그 이상의 상승을 하게 됩니다. 자, 그때부터 정말 수도 없는 로킷헬스케어 분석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고요. 자, 이 종목이 급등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끌고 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자, 그럼 이 사면은 어때요, 여러분? 제가 무려 구월 이일 날 얼마예요? 만 오천 원 라인. 여기 근처까지는 조정이 나와도 계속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 본격적으로 종목이 상승하는 구간을 콕 집어드리면서 이때부터는 여기를 돌파하는 시점부터는 그 전까지 모아가셔도 된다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사면은 정말 어마어마한 급등을 하게 돼요. 사면도 만 오천 원 라인을 돌파하니까 어떤가요? 자, 오만 이천팔백 원 라인까지 거의 세 배에서 네 배 정도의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 뒤로도 이 사면의 움직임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석글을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만 오천 원 라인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 이 사면은 폭등 준비가 이미 끝이 났다. 이렇게 힌트를 여러분들에게 드렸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만 오천 원 라인 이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 정말로 정말로 어마어마한 상승이 종목에서 나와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한국 피아임은 어때요? 여러분 제가 만 삼천칠백구십 원에서 이 한국 피아임을 추천을 드렸어요. 이때가요. 여러분 무려 구월 십일일입니다. 구월 십일일. 이날 제가 정확하게 얘기를 드렸어요. 자, 여러분 이 한국 피아임은요. 어디를 만 사천오백 원 라인 여기를 이런 가격이 있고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거다라고 영상에서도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한국 피아이엠도 제가 찝어드렸던 가격 만 사천오백 원 라인 여기를 돌파하자마자 엄청난 상승이 동반이 되어주면서 지금 거의 네 배에 가까운 큰 상승이 일어났어요. 이 한국 피아임도 과거에 이런 영상들, 엄청난 영상들 제가 다 남겨드렸습니다. 그 영상에서도 만 사천오백 원을 콕 집어서 여기가 이 한국 피아임의 맥점 가격이다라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죠. 자, 여러분 이 새해 들어서 이천이십육 년 이 종목 모아가시면서 큰 수익 내셔야 되겠죠. 자, 어떤 종목입니까? 아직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어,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로 이 종목인데요.
이 거래량이 없다가 최근에 급증을 해주면서 거래량의 밀집도, 즉 밀도가 점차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아, 그리고 이 차트도 천천히 우상향을 해가면서 이 고점을 뚫어놓고 지금 살짝 눌려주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과거에 로킷헬스케어, 한국피아이엠, 사면 세 종목의 공통적인 특징, 이 맥점을 넘어서서 그러고 나서 종목이 어떻게 됐어요? 최소 세 배, 많게는 다섯 배가량의 급등이 나와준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 종목 제가 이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십육 년도 상반기 히든 종목 조용히 급등을 준비 중인 에이아이 바이오주고요. 이 만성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에게 필수적인 약물입니다. 이 약물을 개발하고 있고 지금 거의 에프디에이 통과가 구십구 퍼센트, 제가 볼 때는 좀 확실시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정말 출시가 되었을 때 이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힘들 정도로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주문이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이에요. 아, 이 종목 제가 마음 같아서는 그냥 여기다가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종목에 쑥을 꼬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특별히 공개를 해드리겠다라는 거고요. 지금 바로 제 영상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어, 그럼 우리 구독자인 거 구독 버튼 눌렀다고 어떻게 확인해야 될까요? 자, 지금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여러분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눌러서 여러분들이 구독자 인증을 좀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차례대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이름, 그리고 명칭, 그리고 저랑 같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모아가야 될지 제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이십육 년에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정말 대박 다섯 배, 여섯 배, 뭐 심지어 열 배까지도 대박 수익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 중인 종목으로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이삭엔지니어링 우리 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같이 볼게요. 자, 현재 종목 보유하고 있다면은 종목이 상승하기 위해서 깨지 않아야 하는 라인 칠천삼백 원 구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종목이 여기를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는다면은 자, 우리는 어떻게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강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고 분할로 좀 모아가보는 전략을 취해보면 좋겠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어, 반대로 내가 신규로 진입을 고려하고 있다라면은 종목의 맥점 구간이라고 제가 분명하게 이야기를 드렸어요. 여기 구천삼백 원 라인 여기를 다시 한번 종목이 강하게 돌파하는 순간, 상승을 이어가는 순간에 확인하고 타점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구천삼백 원 라인 확인이 되고 있는데 종목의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는 데 있어갖고 굉장히 결정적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구간이에요. 따라서 여기를 종목이 돌파 혹은 지지 안착하는 흐름이 포착이 된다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타점 잡아주세요. 자, 이런 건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실시간으로 관찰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죠. 여러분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칠삼구칠 이사삼팔 번으로 문자 이 번 주시면은 이 종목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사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래서 이 채널이 성장하는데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이거 부담 갖지 마시고요. 자, 공일공 칠삼구칠 이사삼팔 번으로 문자 이 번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종목으로도 정말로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한 얘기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떤 선물인지 많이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드리는 가격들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나와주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와주는 이런 구간들을 정확하게 짚어드린 것을 보면서 많이 신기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제가 예측한 대로 전부 다 흘러가지 못한 종목도 있지만 그럴 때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죠. 혹시 상승이 나왔을 때 이런 구간에서 이런 고점 부분에서 매매를 해오진 않으셨나요? 그동안 뇌동 매매를 해왔었다면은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요. 앞으로도 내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것인가에 대해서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드리는 주식 기법 전자책입니다. 일 강부터 구 강까지 이어져 있고요. 각 챕터별로 나눠져 있는데 챕터별로 약 십오 페이지 정도 구성이 되어 있어요. 글씨 자체는 큰 글씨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읽을 수가 있고요. 혹여라도 이 내용이 어렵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추가적인 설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내용 자체에 대한 걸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책에서 나온 내용 그대로 실전 매매에서도 바로바로 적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있어야 하는 게 있죠. 이 주식이라는 건요, 크게 상승하는 종목은 이미 시장에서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다만 이 정해진 시기에 맞춰가지고 재료와 이슈가 함께 나와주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큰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을 미리미리 알 수 있도록 종목의 매집 여부를 판단하는 것부터, 그리고 차트의 흐름, 마지막으로 종목의 고점 신호까지 이 전자책 한 권에 모두 담아냈습니다. 주식을 잘 몰라도 그리고 주식을 잘 알아도 그동안 여러분들이 접해보지 못했던 시장의 규칙을 한번 이 기회에 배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그리고 하락하는 종목은 각각의 나름대로 수익 공간이 존재합니다. 자, 상승하는 종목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것처럼 이렇게 일직선으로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절대로 하지 않고요. 지금 이 차트를 하나 켜놨는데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것처럼 상승 후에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그 후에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게 돼요. 이 하락을 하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마냥 일직선으로만 하락을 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조정을 받으면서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게 올랐던 종목은 어느 정도 조정을 받게 되면은 다시금 반등이 나오게 되어 있고요. 시장에는 이런 패턴이 존재하고 항상 변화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을 벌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보게 될 이 칠 강의 주제인데요. 시장에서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책 한 권으로 누구나 여러분들도 세력주를 매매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이 감을 익힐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여기에 중점적으로 이제 기술적인 부분 그리고 장중 패턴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자, 오로지 대장주 그리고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를 해줘야 돼요. 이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하는 이유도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전자책에 모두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요. 여러분 이거 직접 읽어보시고 눈으로만 읽지 마시고 마음으로 주식의 원리를 이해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읽다 보면은 아, 맞아. 그렇지. 맞아, 맞아. 내가 이래서 한동안 돈을 잃었었네 하고 새롭게 알아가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정말로 뜻이 있고 이 주식으로 좀 배워보고 싶다 하는 분들께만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번 기회에 모두 신청하셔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고요. 만약에 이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그냥 싫어요 누르시고 채널 차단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신청하는 방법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댓글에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자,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단 오 초밖에 걸리지 않고요. 조금 더 간편하게 난 좀 신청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면은 아테나 전문가 문자 다이렉트 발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기 모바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 클릭해 주시고 그 옆에 메시지 창으로 연결되면은 여기다 전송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빨리 받으셔가지고요. 여러분 저랑 같이 공부해서 앞으로 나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실력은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